우리 일 코스 끝난 거잖아요, 오늘. 응.
안녕하세요. 강원특별자치도의 모든 걸 전한다, 소두아이입니다.
음.
오늘은 강원특별자치도 원주 치악산 둘레길 트레킹 코스에 대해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치악산 둘레길 총 열한 개 코스에 대한 간략한 설명, 그리고 그중 제일 코스인 꽃밭머리길에 대한 전경을 보여드릴 겁니다.
우리는 몇 코스로 가는 거지? 가시죠. 네.
제가 직접 다녀온 거고요. 시작점부터 종점까지의 전경을 요약하여 전해 드릴 겁니다. 어때요? 기대되시죠? 오케이, then let's get it. 대부분 아시겠지만 산 이름에 악자가 들어가면 산세가 험하고 등산 코스도 만만치 않다는 사실을요. 저도 치악산 정상을 몇 번 가봤지만 실제 정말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래서 드는 생각인데 치악산 둘레길 코스는 잘 개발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나름 조사해보니 이천십구 년에 최초 일, 이, 삼 코스를 개통하고 이후 이천이십일 년에 사 코스에서 십일 코스를 추가로 개통하여 현재 코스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치악산의 섹터가 넓어서 코스는 더 늘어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제일 코스인 꽃발머리길. 이 코스는 오늘 저랑 같이 갈 코스이고요. 아마 원주분들에겐 익숙한 카페도 보이고 원주시 전경도 보일 겁니다. 중간에 맨발로 걸을 수 있는 구간도 나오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소두아이 사랑해 주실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코스를 현대 문명과 자연이 접점하는 곳으로 정의를 내리고 싶네요. 이 코스는 구름길 코스로 일 코스가 끝나는 곳이 이 코스의 시작점이고 약 칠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우리 일 코스 끝난 거잖아요, 오늘.
삼 코스는 수레너비길 코스로 이천육 년 건설교통부, 지금은 국토교통부죠.
여기 해니치.
거기서 선정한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에 뽑힌 원주 소초면 학곡리 느티마을 가로수길을 걸쳐 있다는데 풍경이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맞네. 그러면 이게 이제 상점 도피가 된 거네요. 예. 어,
사 코스는 노구석길 코스로 노구서의 명칭은 태종 이방원이 운곡 원천석 선생을 만나러 왔을 때 한 노파가 원천석 선생이 간 반대 방향의 길을 가르쳐준 이후 임금을 속인 죄책감으로 투신하여 붙여졌다고 하며 치악산 둘레길 중 가장 긴 이십육 점 오 킬로미터의 코스입니다.
야, 이게 이렇게 있습니다. 예. 예, 그래도 가, 이게 정리된 게 좋아요.
나머지 코스는 설명하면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 간단히 코스의 지도로 가늠하고요. 추후 제가 직접 가서 걷고 코스 하나씩 하나씩 눈과 마음으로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혹시 여기서 나는 건가? 수분수가?
근데 아홉 번째 코스 자작나무길 코스와 열 번째 코스 아흔아홉 골길 코스는 왠지 기대가 좀 되네요.
여기로 내려가실까요? 여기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야, 깔끔하다.
이제 저랑 같이 일 코스 꽃밭머리길 같이 걸어요. 행구동 원주공고, 현 이름은 미래고로 변경되었는데 이 학교를 지나서 올라가면 국형사라는 절이 나옵니다.
네. 여기 카페도 있네.
그 주변에 바로 이렇게 버스 정류장과 주차장이 있습니다. 근데 버스가 그렇게 많진 않아서 버스는 시간대와 코스를 잘 알아보고 가셔야 합니다.
우리는 몇 코스로 가는 거야? 여기도?
치악산이 국립공원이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나무데크, 중간중간에 있는 전망대, 쉼터 등이 잘 조성되어 있으며 우리가 걸어가는 코스도 다소 정비가 잘 되어 있는 느낌이라 중간중간 간혹 나오는 오르막 말고는 편하게 걸을 수 있습니다.
있네요. 가 잘 돼 있네.
시작점에서 한 일 킬로미터를 걸어가면 성문사라는 절이 나옵니다. 이때까지는 산속을 거닐게 되는데 여기서 다시 일 킬로미터를 더 걸어가면 아까 제가 이 코스가 현대문명과 자연이 조합된 코스라고 소개했는데 슬슬 현대문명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여기 오면 차 타고 카페 찾아온 곳이구나 할 겁니다.
다음에
일명 행구동 길카페라고 부르는 곳인데 옛날에는 진짜 커피 자판기가 길가에 쭉 설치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사라지고 카페가 많이 생겨났습니다.
한 칠, 팔 가겠죠?
여기서 또 일 킬로미터 정도를 더 걸어가면 원주시 전경을 한눈에 보이는 광경을 볼 수 있는 지점이 나옵니다. 여기가 옛날에 야경 보기 좋은 곳으로 유명했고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서 무섭기도 했는데 지금은 하나둘씩 뭐가 생겨나더니 마을이 되어버렸네요. 여기서 또 일 킬로미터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를 걸어가면 운곡 원천서 선생 묘역과 원주얼 광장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사람 구경을 좀 할 수 있습니다. 이 구간과 황골이라는 마을이 나오기 전 맨발로 걸을 수 있는 코스가 나오는데 바닥이 진짜 맨발로 걸을 수 있게 반질반질합니다.
문명이 발달하려면 물이 있어야 되고. 아, 여기 길.
평창 오대산 월정사가 생각나더라고요.
네.
중간중간에 이정표가 있어 휴대폰 없이도 이정표만 보고 가도 길 잘 찾아갈 수 있습니다. 이 코스에서 신기한 광경은 이렇게 신발 주차장이 있습니다. 저는 시작점에서 종착점까지 쭉 갔는데 그게 부담된다면 중간까지 차 끌고 와서 일부 구간만 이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아까 말씀하셨던, 네. 운곡 원천석 선생님. 가보시죠, 끝까지.
혹시 여기까지 영상 보셨는데 구독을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누르고 이젠 제 동료가 되십시오.
네. 네. 뭐, 그러셔도 되고요. 어, 여기 쉼터가 너무 좋네. 아, 여기.
다소 벤치가 넓게 분포되어 있는 쉼터가 이 근처에 있는데 여기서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스팟.
저도 잠시 쉬었다가 다시 출발을 했고요.
음.
네.
이 구간을 지나면 이제 황골 마을길을 걷게 되는데 진짜 작고 평온한 시골을 걷게 될 거고요. 종점인 제일 참숯공장을 찾기 시작합니다. 근데 갔다 와서 안 사실이지만 실제 참숯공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기분 탓인지 숯 냄새는 왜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참숯공장 자리는 현재 라하라는 글램핑장으로 바뀌어 있고요.
좋네요.
여기에 사우나가 있어 장작을 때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숯냄새가 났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넓은 주차장이 있는데 여기에 차를 세워놓고 치악산 둘레길 제이 코스인 구룡길 코스를 시작하면 됩니다.
얼마 안 남았다.
아님 우리가 걸어온 제일 코스인 꽃밭머리 코스를 역방향으로 걸어가도 되고요. 저는 다시 차 있는 곳으로 돌아가기보다 버스를 타기 위해 마을 아래로 내려왔는데 흥양 초등학교 근처에 버스를 탈 수 있는 곳이 있으나 버스 배차 텀이 워낙 길어서 계속 걸어서 소초면 삼십육 사단 군부대 근처까지 걸어왔습니다.
예.
이날 저는 약 십오 킬로미터 정도 걸었고요. 여담이지만 테니스까지 쳤습니다. 하여튼 오늘 저와 함께 치악산 둘레길 제일 코스 꽃밭머리길을 같이 걸었는데 어떠셨나요?
가는 길에 잠깐 가볼까요, 일단? 차도
앞으로도 나머지 코스를 다 걸어보고 영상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앞으로 누구하고 같이 걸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혹시 저와 함께 치악산 둘레길 같이 걸으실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흥해지지. 그러면 이게 이제 성전벽해가 된 거네요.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은 찐팬이라 생각합니다. 끝까지 영상 보신 분들도 댓글 남겨주세요. 원주에 계신 분이라면 제가 직접 찾아가서 인사드릴게요.
야, 집도 또 이렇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예.
좋아요, 주변에 공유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래도 가, 그게 종이로 된 게 좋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강원특별자치도의 순수함을 전한다. 소도아이였습니다.